네, 이제 보통 기억법을 입문을 하시게 되면 가장 처음 접하게 되는 이제 방법인데요. 기억의 궁전이라고 해서 쉽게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 어렸을 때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머릿속에 뭔가 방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내용을 넣어놓고 시험 볼 때 꺼내서 쓴다더라, 이런 전설적인 내용을 저도 어렸을 때 어디선가 들었어요. 근데 주변에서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네. 근데 기억력 대회에 나가보니까 그 선수들이 다 이런 방법을 쓰고 있더라고요. 어떤 방법인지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요. 여러분들 집이라든지 아니면은 옛날에 여행 갔던 어떤 숙소, 이런 장소들은 지금도 어렴풋이 떠오르잖아요. 네, 근데 그 방이 몇 동 몇 호였는지 이런 것들은 좀 기억이 안 납니다. 이게 사람이 어떤 시각적인 정보 그리고 공간적인 이런 정보들은 오래 기억하는 그런 특성이 있거든요. 네, 그러면 그 장소나 아니면 공간에다 내가 기억하고 싶은 정보를 이미지화해서 연결을 시켜 놓으면은 나중에 우리 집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예전에 머물렀던 숙소 이런 장면은 잘 떠오르기 때문에 그 안에 연결시켜 놓은 어떤 정보가 다시 되살아나는 그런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주제가 보통 있고요. 그 아래 이제 세부 내용들이 있잖아요. 항상 그걸 또 나눠서 기억을 할 수가 있어야 되고요. 시험을 잘 치려면 예를 들어서 한국사 같은 경우도 어떤 사건 아니면 어떤 왕의 업적 이런 것들을 나눠서 잘 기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것을 할 때 예를 들어서 내가 근초고왕의 업적을 기억을 하고 싶다. 그럼 근초고왕의 업적이 한 5개가 만약에 있으면 그 5가지 업적의 대표적인 이미지를 각각 떠올린 다음에 우리 집 장소에 결합해 둔다 라고 하면, 예를 들어 근초고왕을 상징할 수 있는 어떤 장소라든지 아니면 공간이라든지 그림이어도 됩니다. 이런 것들을 생각하셔서 그것을 장소로 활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집에다가 결합하는 게 아니라 예로 들면은 그냥 쉽게 근초고왕 하면 어떤 게 좀 떠오르시나요?
근초고왕 하면은 글쎄요, 어떤 게 떠오르죠? 뭐가 있죠?
그죠? 이게 사실 또 그 시대에 살지 않았고 근초고왕 하면은 떠오르는 뭔가 대표적인 게 없다.
네네. 네, 저 초상화.
네, 그렇죠. 그 초상화 자체도 이제 장소처럼 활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근초고왕의 머리를 1번, 그 다음에 코를 2번, 입을 3번, 그 다음에 칼을 4번, 이런 식으로 이제 번호를 장소처럼 생각을 하고 거기에 이제 각각 업적을 이제 이미지화해서 연결을 시켜 놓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마한 지방을 정복을 했다라고 한다면 그 정보를 머리에 어떻게 결합을 하는 거죠. 머리 위에서 싸우고 있다든지. 근데 이것도 이제 좀 한계가 있어요. 왜냐면 왕들이 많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약간 발음 변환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요. 근초고왕이라는 그 발음에서 연상할 수 있는 어떤 대상이라든지 장소를 좀 생각하시면 좋아요.
뭐 그냥 쉽게 얘기해서 이제 우리 아이들은 그런 거 많이 생각하거든요. 근초고왕 하니까 뭐 초고추장? 예를 들어서 네.
네.
하면 이제 초고추장을 하나의 이제 메인 테마 장소처럼 이제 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업적들을 다 그곳에 결합을 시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마한지방을 정복했다 하면은 우리 먹는 마 있잖아요. 마를 뭐 초고추장에 찍어서 씹어 먹는다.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든지, 아니면 고구려 이제 평양성을 공격을 했거든요. 그러면 뭐 평양냉면을 초고추장에 말아 먹는다든지. 네, 그리고 또 일본에 그 칠지도 선물을 했잖아요.
네.
야마토 정권에. 그래서 이제 칠지도가 약간 포크처럼 생겼으니까 그거를 이제 아까 뭐 냉면을 꽂아가지고 먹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어떤 메인 이미지가 이제 초고추장이 되는 거고요.
네.
거기에 이제 다 결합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좀 분류가 되는 거죠.
네.
이 근초고왕은 뭐 초고추장, 그 다음에 뭐 세종대왕은 또 어떤 이미지, 그리고 또 뭐 장수왕은 어떤 이미지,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되고 거기에 이제 고구마 줄기처럼 다 정보가 나오니까 우리가 그 보통 그런 거 하잖아요. 그 두문자법 많이 하는데요.
네.
좀 재미가 없잖아요.
네, 재미없죠.
네, 물론 이제 두문자법도 강력한 기억법 중 하나인데 다 그걸로 또 할 수는 없거든요.
네.
네, 그리고 또 구분이 잘 안 되고, 그래서 뭔가 여러분들이 모든 걸 다 이런 기억법으로 처리하라는 건 아닙니다.
네.
근데 내가 이거 해도 해도 계속 뭔가 쳇바퀴만 도는 것 같고 해결이 안 된다 하실 때는 한번 뭔가 그걸 상징할 수 있는 이미지를 떠올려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 그 채팅 같은 거 하다 보면은 이제 이모지 요즘에 많이 쓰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러니까 공부를 여러분들이 어떤 분야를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항상 나오는 전문 용어들이나 아니면 등장하는 그 표현들이 있잖아요.
네.
자주 등장하는 표현. 그 표현에 해당하는 어떤 말씀하신 그런 코딩, 네, 이미지를 하나 설정을 다 해두면서 공부를 좀 하시면 그 이미지들이 적재적소에 가끔 활용이 됩니다. 네, 그러면 쉽게 내가 단서를 남겨두고 나중에 재밌게 또 상상을 해서 떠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좀 적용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공부하신 아마 모든 시험에 이런 다 세부 내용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미술 같은 경우도 르네상스 미술의 특징, 뭐 또 어떤 시대의 미술의 특징, 이런 것들도 어쨌거나 외워야 되잖아요. 시험 치려면.
네, 맞아요.
<laughs> 네.
네,
그럼 뭐 르네상스 시대의 특징은 르네상스 대표 그림인 뭐 아테네 학당을 장소처럼 활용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럼 그 장소 그림을 생각해 보면은 그 이제 계단에 좀 앉아 계신 분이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그분은 그 기름을 밟아서 넘어졌다 이런 식으로 만약에 생각한다면 보통 이제 유화를 활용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오일 페인팅이 거기에 이제 정보가 결합이 되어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뭐 삼각구도, 이제 피라미드, 네, 이렇게 했기 때문에 또 그 아테네 학당 위에 이제 조명이 있는데 그게 삼각형 피라미드 모양으로 빛이 내려오고 있다.
네, 맞아요. 네. 네.
또 빛도 활용을 했기 때문에, 네, 이런 것들을 이제 하면은 제가 지금 뭐 책 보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그 장면, 그 그림만 떠올려도 거기에 결합해 둔 게 다 떠오르고요. 또 특히 이제 객관식 시험은 보기에 나옵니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 이미지의 이제 장면만 그려놔도 보기를 봤을 때 내가 그 그려놨던 이미지들이 잘 떠올라요.
네.
네, 그래서 약간 간단하게만 해도 객관식 시험에서는 굉장히 파워풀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 뭐 서술형 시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서술형 시험은 좀 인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결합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정말 내가 키워드를 바탕으로 문장을 써내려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많이 해야 되는데요. 어쨌거나 좀 정리를 좀 하자면 주제에 맞는 뭔가 메인 이미지를 설정을 하시고 거기에 다 한번 이미지로 연결을 시켜보시라. 물론 이제 그게 꼭 장면으로 하는 게 이제 좀 어려우시면 약간 이제 변호사님처럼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만들거나 아니면 논리적으로 납득이 가능한 뭔가 이유를 내가 만들어도 돼요. 근데 그 핵심 주제가 있잖아요. 그 주제를 상징할 수 있는 뭔가 대상이나 그 아이콘 같은 걸 하나 만들어 주시면 두고두고 이제 계속 활용하게 되고 그게 누적이 되다 보면 점점 더 이제 쉬워지고 그렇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공간기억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미지를 활용하는 걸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이미지는 떠오르는데 기억은 안 난다. 이렇게 혹시 될 수도 있지 않나요?
약간 기억법에 대한 고민이 좀 부족한 상태로 그렇게 좀 단편적으로 적용하다 보면은 그런 문제가 좀 발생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미지는 떠오르는데 그 용어는 안 떠오른다든지, 아니면 그 용어는 떠오르는데 어떻게든 외웠어요. 근데 그 용어의 의미는 기억이 안 난다든지 할 때 이제 이걸 두 가지를 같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제 저희 이제 협회에서는 그걸 다중변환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말씀드리자면 이제 변환은 아까 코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정보를 내가 받아들이기 쉬운 다른 정보로 변환해서 바꿔서 받아들이는 건데, 뭐 대표적인 방식이 발음 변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뭐 영어 단어 외울 때도 많이 쓰잖아요. 비슷한 발음의 한국어 단어를 떠올려서 좀 재밌게 기억을 한다든지, 그 다음 또 의미 변환이라고 해서 어떤 주어진 정보의 의미와 연관성이 있는 좀 대상을 떠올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숫자 88 같은 경우에는 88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바탕으로 변환을 하면 의미 변환이 돼서 88 올림픽, 네, 뭐 굴렁쇠 소년의 이미지를 떠올린다든지, 이건 의미 변환이 되겠죠. 그 다음에 88 발음으로 하면은 팔팔한 뭐 청년을 떠올린다든지, 뭐 이러면 이제 발음 변환이 되겠죠. 그 88의 의미랑은 전혀 관련이 없으니까.
그런데 이거 두 개를 같이 합쳐가지고 이제 기억을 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굴렁쇠 굴리는 소년이 굉장히 막 팔팔하면서 돌아다닌다든지, 네, 팔팔한 굴렁쇠 소년 이런 식으로 이제 기억을 하는 건데요. 우리가 뭔가 전문 용어를 기억하실 때도 단순히 이제 비슷한 발음의 다른 대상을 떠올려서 발음 변환으로만 기억을 하게 되면 그 의미는 놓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어떤 정보의 사례라든지 아니면 그 정보를 상징해 줄 수 있는 어떤 뭐 사람이라든지 대상을 꼭 같이 생각을 해서 그 두 개를 엮어서 기억하시면 발음도 기억이 나고 의미도 기억이 나게 됩니다. 제가 좋은 예시 하나 들어드릴 텐데요. 이제 포템킨 경제라고 혹시 아십니까? 네, 이제 경제 용어 약간 이제 상식으로 여러분들도 알아가시면 좋은데, 이제 포템킨 이코노미라는 이제 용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겉은 번지르르한데 이제 속은 이제 망가져 있는 그런 경제 상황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게 그 사전적인 의미를 찾아보면, 예전에 이제 그레고리 포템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여자 황제가 그 자기 지역으로 방문을 하니까 우리 마을이 건재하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약간 세트장처럼 그냥 그런 이제 겉만 번지르르한 마을을 조성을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유래가 된 건데요. 이렇게 하면은 이해는 잘 되죠. 근데 나중에 포템킨 경제라는 그 용어는 생각 안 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발음 변환도 같이 활용을 해주시면 좋아요. 뭐 예를 들어서 포템킨 하면은 그냥 생각나는 걸 떠올려 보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뭐 포테이토, 우리 어렸을 때 먹었던 킨사이다, 네, 이런 것들을 해서 포템킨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근데 또 이제 포테이토랑 킨사이다만 생각하면 이거 뭐 의미는 안 들어간 거 아니야? 이런 걱정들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그걸 같이 겹쳐서 기억을 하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급식을 주는데 돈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급식을 실시는 하는데 식판에 포테이토 몇 개랑 킨사이다만 올려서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받는 친구가 그런 생각을 하겠죠. 아니 이게 급식이야? 이렇게 생각하겠죠. 아, 허울뿐인 경제 상황을 그 의미를 담아서 보여주면서도 발음도 들어가 있죠. 포테이토 킨사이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생각을 했을 때, 야, 그 허울뿐인 경제 상황 그 용어 뭐였지? 생각을 하면 그 장면이 떠오르겠죠. 식판에 포테이토 있었는데, 아, 그 포템킨 경제다. 이렇게 이제 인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 보는 여러분들이 그 어떤 용어를 접하실 때 이런 다중변환 방식을 적용하시면 굉장히 쉽게 기억을 할 수가 있고요. 뭔가 이제 기억법도 좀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얕은 수준의 뭔가 그냥 말장난하는 식으로만 접근을 하시면 당연히 공부에 좀 도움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방식으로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학습하실 때는 그렇게 의미도 같이 담아서 하시면 그런 점을 보완하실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말씀해주신 이제 두문자법 같은 경우도 뭔가 앞글자만 말 그대로 딴 거잖아요.
그래서 그 뒤에 나오는 글자는 또 외워야 되잖아요. 진짜 앞 글자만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약한 단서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그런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세부 내용을 기억하는 뭔가 이제 전반적인 아우를 수 있는 바탕을 만들고 거기에다가 이제 그 내용들을 이미지화해서 의미를 살려서 결합시키는 게 가장 좋고요. 두 문자법을 써야 되는 경우도 많아요. 사실 두 문자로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만들어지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재밌게. 그러면 그 경우에는 꼭 그 두 문자도 잘 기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두 문자 자체를 기억하는 것도 사실 또 문제거든요. 연불 외우듯이 막 노래 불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두 문자법 자체도 조합을 약간 달리 해보시면서 이미지가 나온 조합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럼 가끔 나와요. 그래서 두 문자를 그대로 그냥 뭐 주어진 순서대로만 기억하시는 게 아니라, 물론 뭐 순서가 중요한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그게 아니라면 약간 조합을 바꿔보시면서 이미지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두 문자 조합을 찾아보시고 그걸 주제와 연결해서 좀 하나의 장면을 또 만들어 보시면 두 문자의 단점을 약간은 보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기억법에 사실 정답은 없습니다. 결국은 나한테 잘 떠오르면 좋은 기억법이거든요. 물론 이제 전체적인 그런 원리 같은 것들은 변하지 않는 원리가 있지만 결국 그걸 이제 내 사례로 내 상황에서 풀어내는 건 자기의 몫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한테는 이런 변환 혹은 이런 이미지, 이런 장면들이 되게 잘 다가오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그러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남이 만들어 놓은 것보다는 내가 그걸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기억법이라는 거는 사실 그 원리를 익히는 것이지 뭔가 다 정리되어 있는 뭐 암기장을 내가 받아서 그걸 달달 외운다 뭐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상황에서 어떤 정보를 마주하더라도 내가 이거 이런 이런 식으로 변환하면은 좀 재밌겠다 하는, 약간 저는 요걸 비유를 할 때 넌센스 퀴즈 푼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재밌어요. 저는 뭔가 외울 게 주어지면 이거 약간 이렇게 전략 세워서 풀면은 약간 그러니까 수학 문제 푸는 느낌인 거예요. 내가 식을 세우는 거예요. 이렇게 기억하는 전략을 짜면은 훨씬 더 빨리 외울 수 있겠는데? 이런 게 좀 재미가 있는 거예요. 문제 해결력처럼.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뭔가 외우실 때, 아, 또 외워야겠구나, 이렇게 <laughs> 그냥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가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어떻게 하면은 좀 더 빨리 효과적으로 덜 고생하고 외울 수 있을까? 이걸 좀 고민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가끔은 의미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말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